여러분은 자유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나요? 방학을 앞두고 생활계획표를 작성할 때 자유시간을 써놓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자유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지를 물으면 내 맘대로 하고 싶은 대로 시간을 보내겠다고 대답합니다. 평소에 많이 못했던 게임을 실컷 하거나 잠을 많이 자고 싶다고 대답하기도 하지요. 자유는 해방이라고 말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자유는 무엇일까요? 국어사전에서는 외부적인 구속이나 무엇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상태, 법률의 범위 안에서 남에게 구속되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행위라고 자유의 의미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철학자 벌리는 자유를 소극적 자유와 적극적 자유의 두 가지로 구분했습니다. 소극적 자유는 다른 사람이나 사회로부터 간섭받지 않을 자유, 즉 남이 나를 방해하지 않는 자유를 의미합니다. 점심시간에 도서관에서 책을 읽고 싶은데 아무도 방해하지 않아서 책을 조용히 읽을 수 있는 것은 소극적인 자유입니다. 적극적 자유는 내가 주인이 되어 스스로를 통제할 수 있는 자유, 즉 내가 스스로 생각하고 선택해서 행동하는 자유를 의미합니다. 건강을 위해서 매일 줄넘기를 하거나 학교에서 배운 내용을 더 자세히 알고 싶어서 책이나 자료를 찾아보는 것, 숙제를 마치고 게임을 하겠다고 스스로 결정하는 것은 적극적인 자유입니다. 벌리는 이 두 가지 자유를 모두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우리나라 헌법에서는 모든 국민의 기본적인 권리 중 하나로 자유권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자유권은 국민이 국가로부터 신체, 거주, 직업선택, 사생활 등 여러 가지 자유를 제한받거나 침해받지 않을 권리를 말합니다. 이렇게 자유는 우리 모두에게 보장되어야 하는 중요한 것입니다. 하지만 무엇에 얽매이지 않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책임입니다. 책임이란 우리가 어떤 행동이나 선택을 했을 때 그 결과에 대해 마음먹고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스갱 아저씨의 염소 이야기를 통해서 자유와 책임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볼까요?
스갱 아저씨는 예쁘고 사랑스러운 염소 블랑케트를 기르고 있었습니다. 블랑케트가 답답하지 않도록 경치 좋은 곳에 말뚝을 박고 목에 긴 줄을 매주었지요. 블랑케트는 산속에서 자유롭게 뛰어놀고 싶어서 자신을 산으로 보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여러 마리의 염소를 늑대에게 잡아먹힌 스갱 아저씨는 블랑케트가 산에 가지 못하도록 외양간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블랑케트는 온전한 자유를 누리고 싶은 간절한 희망으로 열린 창문을 통해 외양간을 빠져나갔고 숲과 계곡, 산에서 마음껏 뛰어다니며 행복해했습니다. 높은 언덕에서 스갱 아저씨의 집과 자신이 살던 작은 풀밭을 바라보면서 자기가 이 세상만큼 커졌다고 생각하며 우쭐하기도 했습니다. 어느새 저녁이 되자 섬뜩한 늑대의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블랑케트는 자신을 찾는 아저씨의 나팔소리에 집으로 돌아갈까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자유를 선택했습니다. 집에 돌아가서 다시 줄에 묶이고 울타리 안에 갇힐 바에야 무서운 늑대가 있는 이 산에 있는 편이 더 낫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커다란 늑대와 마주한 블랑케트는 온 힘을 다해 끝까지 싸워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블랑케트는 자신을 노리는 늑대에게 용감하게 맞섰지만 단 하루의 즐거운 자유를 맛보고 늑대에게 잡아먹히고 말았습니다. 여러분은 블랑케트의 행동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요? 블랑케트는 늑대를 이길 수 있다는 자신은 없었지만 자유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결국 자신이 원하는 자유를 선택했고 늑대와 끝까지 싸우면서 자기 선택에 대한 책임을 져야 했습니다. 진정한 자유란 무엇일까요? 자신의 선택에 책임을 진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내가 원하는 자유에는 어떤 책임이 따를지, 내가 선택한 자유에 대해 책임질 준비가 되었는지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기 바랍니다.